제가 벌써 진짜 다 준비해버린 거야? 빨라요, 빨라.
빠르지? 이렇게 빠르면 뭐해. 자기보다 고기는 못 낚는데. 내가 오죽 자기한테 그 조과에 밀리면은 준비라도 이렇게 좀 빨리 해서 자기를 이겨보려고 이랬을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런 내 마음을 알려나 붕어들은. 에이, 좀 도와주지 붕어들아. 오늘 찾아온 곳은 아산시 영인면에 위치한 안골지입니다. 이것도 관리형으로 조성이 되어 있는 곳인데요. 산란철을 맞아서인지 수초가에 좀 움직이는 붕어들이 보이고, 또 수초 원저리에 이 장교 수상자들을 설치해 가지고 멋진 포인트에 지금 앉아 있습니다. 역시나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고 바람과 오늘도 뭐 사투가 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데, 하지만 바람이 잦아들고 또 붕어들이 어느 정도 움직이려는 그런 모습만 보인다 그러면은 집사람과 충분히 오늘 손맛을 만끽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지금부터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풍경 좋은 좌대에 앉아 수초가의 찌를 바라보는 재미가 쏠쏠한 안골지. 시원한 입질이 쏟아지는 평지형 저수지로 명성이 자자한데요.
오!
이야, 힘이 장난이 아닌데?
오! 오, nice, nice, nice.
입이 아니고 다른 데다. 눈이다 눈.
아.
그러니까 힘이. 어우,
이야. 자기야, 그래도 첫 순대 내가 한 컷 해줄게. <laughs> 자, 여기도 붕어가 있습니다. 오, 바람과 함께 나타나.
머리만 큰데?
안골지 붕어들을 유혹할 전층 부부의 떡밥 레시피. 먼저 포테이토 대립 2컵에 포테이토 소립 2컵을 담습니다. 그리고 굵은 입자와 가는 입자가 골고루 섞이도록 버무려준 다음 물을 4컵 부어 반죽을 하는데요. 떡밥에 수분기가 충분히 스며들 수 있도록 5분간 기다리면 완성! 이제 손으로 사용할 만큼씩 덜어서 낚시를 이어가시면 됩니다. 떡밥은 준비 완료! 이제 전층 부부의 채비를 알아볼까요?
오늘 제 채비는 포인트에 맞춰서 13척 낚싯대, 원줄은 0.85, 그리고 목줄은 0.5호, 윗목줄은 30, 아랫목줄은 36, 그리고 바늘은 윗바늘은 7호, 아랫바늘은 6호, 찌는 약 4푼대 1.5g 정도의 찌를 사용하고 있고요. 바닥층을 공략을 하는데 수심을 체크를 하니까 약 한 80 정도밖에 되질 않아요.
그래서 목줄이 약간 길지 않을까 하는데 또 고기가 힘을 또 쓰다 보면 또 목줄을 너무 짧게 해도 안 될 것 같아서 일단은 30에 36 목줄을 가지고 지금 계속 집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집사람이 왜 저렇게 목줄을 길게 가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얕은 수심에서는 찌도 짧아야 되지만 목줄도 저렇게 길게 갈 게 아니라 좀 짧게 가는 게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21에 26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하지만 뭐 집사람 아시지 않습니까? 저보다 고기를 잘 낚는다는 거. 목줄 길이에 30에 36으로 가든 50을 가든 저보다 잘 낚으면은 그게 또 정답일 수가 있습니다. 뭐라고 할 말이 없죠, 저는. 하지만 답답합니다. 앞에 수몰나무 갈대, 자기는 버드나무 앞에, 나는 갈대 앞에. 참 포인트는 좋은데 지금 저 안쪽에 얕은 쪽으로는 붕어들이 산란하느라고 푸드덕거리는 소리가 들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자리한 포인트는 산란을 하려고 들어온 붕어들 내지는 산란을 끝내고 나온 붕어들.
저 안쪽이 그럼 산란처네?
오, 야, 쑥 들어가네.
어? 뭐야?
그러니까 붕어들이 지금 여기에 수초 언저리에 많이들 와 있어.
아,
이 선글라스 끼니까 보여, 다 붕어들이.
보여? 오! 오! 깜짝이야.
그렇지, 니들이 와야지. 붕어가 나오기 전에는 항상 얘가 먼저 오는 거야.
맞아. 움직인다는 게 중요해. 진짜 바람만 안 불면 완전 요새인데, 자기야. 나는 붕어가 자기 쪽에서 들어와가지고 내 쪽에 딱 머무르게 돼 있거든. 이쪽은 빠져나갈 데가 없어요, 수초들 때문에.
또 자기 편한 대로 생각한다.
내 자리가 더 좋다는 이야기지.
바보입니다.
<laughs> 고맙다고.
사실은 집사람까지 붕어가 못 들어가게끔 제가 여기서 다 차단을 하고 있거든요. 그거는 뭐 생각 못하고 저를 지나쳐서 자기한테 간답니다. 바보 아닙니까? <laughs>
일단 들어온 고기는 나갈 데가 없습니다.
오늘도 붕어 입질을 두고 팽팽한 기싸움을 이어가는 부부. 씨알 좋은 붕어들이 수시로 출몰한다는 안골지에 자리한 만큼 각자 기대에 부풀었는데요. 채비도 포인트도 확실히 다른 두 사람. 누가 더 큰 붕어를 낚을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우와!
그렇지. 아예 눕혀버렸어.
우와! 우와!
이야,
우와, 멋있다.
이런 게 나와야지.
오, 좋아, 좋아.
나온다, 나와.
좋아, 좋아. 화이팅!
와,
오.
드디어 원하던 붕어가 나왔습니다. 오, 빵빵하고 사이즈 좋고. 이것도 산란을 하기 위해서 들어온 붕어가 확실하네요. 자, 오! 배가 빵빵하고, 오, 깜짝이야. 깨끗하고 이쁩니다. 입질이 전혀 없어서 채비를 들어 올리면은 또 뭔가 옆에 툭 걸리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고 그랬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과감하게 얘가 바닥이 지저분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채비를 띄워버렸었는데, 띄웠더니 한 번에 입질이 들어오고 난 다음에 그 뒤에 계속 연속적으로 입질이 없어서 아예 그냥 사실은 목줄을 슬로프를 많이 줬죠. 슬로프를 많이 줘가지고 목줄을 아예 눕혀버렸습니다. 떡밥은 어차피 수초, 삭은 수초 위에 올려져 있으니까 그 상태에서 붕어들이 편안하게 먹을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줘야 하는 게 어떻게 보면 붕어를 좀 볼 수 있는 그런 게 아닐까 싶네요. 다시 한번 또 이제 뭐 한 마리 낚았으니까 다시 한번 또 입질 한번 봐보겠습니다.
그럴듯한 첫 수를 올린 남편과 달리 간간이 잔입질만 받고 있는 김수희 씨. 여전히 거센 봄바람 때문인지 기대만큼 활발한 입질을 볼 수 없는데요. 어차피 1박 2일 여정으로 떠나온 낚시, 본격적인 승부는 내일 아침으로 미루고 오늘 밤은 가벼운 리허설 중입니다. 다음 날 아침, 햇살도 좋고 바람마저 잔잔해 입질받기 좋은 시간인데요. 혼자 부지런히 낚시 중인 남편.
오차, 확실합니다. 오, 역시, 야, 그렇지, 그렇지. 자기야, 자기야, 붕어 나온다, 붕어. 역시 아침 붕어야. 일어나, 일어나. 야, <laughs> 그렇지. 역시 잔잔하고 좋다. 아침 첫 붕어입니다. 드디어 아침 그 호조왕을 만날 수 있다라는 그런 기대감이 많이 들고 있습니다. 예상했던 대로 입질이 그 좀 약은 입질 있죠. 약은 입질에 챔질을 했더니 붕어가 예민하다 생각하고 약은 입질에 챔질했더니 약은 입질에는 붕어가 걸리지 않았고, 역시 바닥이 상황이 안 좋다 보니까 그런 입질은 이왕이면 좀 걸렀다가 그 다음에 들어오는 확실한 입질, 아니고 또 붕어들이 약은 입질로 하다가 멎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떡밥이 단지 풀렸겠죠. 그럴 땐 또 과감하게 채비로 회수해서 떡밥을 달아 투척을 하시면 됩니다. 아, 기분 좋습니다. 첫 붕어.
이야, 붕어 들어오는구나.
자, 자기야, 빨리 와.
얼른 나가야겠다. 잠깐만, 나 커피 마무리하고.
응.
자,
오, 고마워.
춥지? 손 차가워졌구만.
고마워.
어여쁜 붕어에 아내가 타주는 커피 한 잔의 여유까지 아름다운 아침입니다.
아침 커피입니다.
날씨 좋고 기분도 좋고 이제 안골지표 붕어들을 만날 시간.
오, 붕어, 붕어.
야, 입질. 입질을 보긴 봤는데, 아, 내 자리엔 작은 애들만 있나? 자, 이렇습니다. 그래도 입질다운 입질. <laughs> 붕어 입질 움직이지 않다가 탁 들어오니까 기분은 상쾌한데 좀 작죠? 귀엽죠? 아, 고맙다. 그래도 아침 첫 손맛입니다. <laughs> 잘 가거라.
시작이 반이라고.
시작이 반?
이제 작지만 나왔으니까
그래요.
자기도 재밌는 낚시 될 거야.
아, 이제 좀 잠이 깨는 듯한 느낌이 드네요. <laughs> 오!
하, 이게 뭐야?
아하. 왜 그쪽도 작은 게 나오지? <laughs>
아, 작다. 진짜 입도 작다.
그러니까.
저도 아주 작은 붕어입니다. 토종인데 아침에 이런 붕어 만나기가 쉽진 않은데 그래도 뭐 어쨌든 저에게 손맛을 안겨주는 붕어니까 손맛은 많이 없었네요. 계속 이런 붕어들이 작지만 계속 이런 붕어들이 나와주면 좋겠죠. 자, 이번엔 좀 큰 걸로 가자.
씨알 욕심이 슬그머니 고개 드는 순간
그렇지.
오! 자기야, 자기야. 아, 조심, 조심, 조심.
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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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와! 조심, 조심. 오!
오, 차, 차.
뜰채, 뜰채, 뜰채.
우와, 이거 무슨 토종 붕어.
오!
우와, 우, 우, 우.
붕어 맞아?
붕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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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종 붕어. 우, 우, 우.
우와. 오, 진짜 토종 붕어야. 잉어 아니야?
야, 야, 야.
이렇게 커.
토종 붕어 월척이다. 이야.
잉어라 해도 믿을 수 있을 만큼 엄청난 크기의 녀석입니다.
이야.
잔챙이 그 붕어도 나오고 피라미가 또 오는 듯해서 조금 걱정을 했었는데, 자, 피라미도 빠지고 다 빠진 상태에서 조용한 상태에서 입질. 토종붕어 월척입니다. 토종붕어 월척. 이야. <laughs> 힘 좋습니다.
아,
아, 기분 좋아.
통쾌해?
육회 상쾌 통쾌.
좋겠다. 부럽다.
부러우면 지는 건데.
아유, 잠도 오고, 아, 잠도 덜 깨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너무 오래 앉아 있었더니 다리도 저리고. 아, 땡겨. 아,
이게 피라미가 들어오다가 확실한 게, 피라미가 들어오다가 피라미들이 입질을 하는데 갑자기 피라미들의 입질이 없어지고 또 피라미들이 위로 떠오른다 싶으면은 아래쪽에는 반드시 붕어가 들어오네요. 그때만 좀 집중을 해서 확실한 입질이 이제 챔질 타이밍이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 확실한 입질에 챔질해야 됩니다.
그렇다고?
어중간한 약한 입질을 챔질하면은 다 챔질이고.
<clears throat> 아, 옆집에 붕어 있는데 내 집이라고 붕어 없을까? 자, 집중.
그렇지.
와, 아, 아, 우와.
오, 오, 또 빼앗길 뻔. 오. 자, 아우, 씨알은 이번엔 좋다.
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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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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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와. 아, 부러워, 부러워.
오, 아, 그렇지.
이야, 우와. 자, 아, 자기 거 보다가 내 거 놓쳤다.
아, 이번엔 좀 씨알이 좀 괜찮습니다.
이건 뭐야?
아, 집사람은 지금 한마디 딱 들어가는 입질이라고 계속 챔질하는데 안 달린다고 저렇게 하는데, 사실 제가 이야기를 해줬거든요. 바닥 상황이 안 좋기 때문에 처음에 떡밥이 달려서 들어갔을 때, 그러니까 큰 떡밥이 들어가서 바닥에 안착이 됐을 때는 아무래도 수초 속에 절반은 잠겨져 있고 절반은 위로 나와 있지만 그 입질이 먹이를 건드리는 입질, 그런 입질이라고 생각을 하고 떡밥이 어느 정도 잔분이 풀어지고 수초에 이렇게 감겨져 있는 상태에서 바늘에 조그만하게 달려 있을 때 들어오는 확실한 입질을 노리는 게 그래도 입걸림을 시키는 데 있어서 좀 더 확실하지 않을까, 그런 얘기를 해줬는데도 불구하고 처음에 들어오는 입질을 자꾸 저렇게 챔질을 하는데, 물론 이제 먹성이 좋은 붕어들이 흡입을 하면은 들어가긴 하겠지만, 입에 들어가긴 하겠지만 웬만하면은 그런 입질은 걸러주는 게 좋습니다. 방금 같은 경우도 제가 안착이 됐을 때 입질이 한 마디 들어가는 입질이 들어왔었는데 걸렀다가 그 뒤에 또 약은 입질 들어오다가 그 뒤에 다시 한 마디 큰 입질 들어오는 거, 그걸 노렸었는데 역시 제대로 입걸림이 되고 있습니다.
자기가 나한테 확실한 입질은 채라 그랬지 큰 입질 처음 거 걸르란 이야기 안 해줬잖아. 나 지금 거기에 계속 손 나가는데 정확히 전달을 해줬어야지.
지금 자기는 원줄도 떠 있고,
아니야. 이제 금방 좀 빨리 좀 챔질 해보려고 내가 받침대 좀 높인 거야.
그러니까 원줄이 떠 있다니까 지금. 그거 봐, 아직도 떠 있어. 아직도 떠 있어.
알았어. 이제 금방 잘못 던졌다고.
아, 나 집사람이 고기 낚는 거 신기해 죽겠다니까요. 낚시 기본 안 지켜요. 저도 지금 폼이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상한 이유가 있습니다. 최대한 수심이 얕기 때문에 최대한 멀리 투척을 해서 원줄을 반드시 깔아앉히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수심이 깊으면은 멀리 투척만 하면은 쉽게 원줄이 깔아앉혀지는데, 자, 이런 식으로 저 포인트에 가서 들어가게끔 하기 위해서 최대한 노력을 하고, 저는 원줄이 깔아앉히지 않으면은 낚시가 되질 않습니다. 자기야, 내 말 듣고 목줄 좀 짧게 가라.
자기 말 듣고 짧게 가긴 가는데 지금 계속 수초가 나온다고. 입질 사이에서.
목줄이 기니까 수초를 더 감기는 거야. 목줄이 짧으면은 수초 있는 근처에 좀 더 멀리 떨어지는데, 목줄이 기니까 그 수초하고 가까운 얼마나 많은 그 내려가면서 많은 수초들하고 더 걸리겠어. 와, 자기 때문에 놓친 거다.
잘 좀 하라고. 들어온 입질도 못 낚냐고. 못 낚고 있으면 위로를 해주고 방법만 제시하면 되지 왜 비아냥거리냐고 사람이. 짜증나게.
이럴 때는 입 꾹 다물고 <laughs> 분위기 맞춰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또 싸움 됩니다.
부럽습니다. <laughs>
이건 무조건
오, 잘하긴 잘한다. 우와.
묵직한데?
나 진심으로 축하하는 거야.
예, 고마워.
내가 못하니까 자기라도 잘해야지.
고마워, 고마워. 자, 또 한 마리의 붕어가 나왔습니다. 자, 계속 저만 지금 낚고 있어서 집사람한테 상당히 미안한데, 어찌됐든 저라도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많은 붕어를 보여드려야겠죠. 우우우 우우우. 그렇지, 그거야.
나이스!
봐, 목줄을 짧게 가는 게 맞지?
그래, 맞습니다.
아쉽지만 잘했어. 이제 시작이야.
이제 터트렸으니까 또 붕어 <laughs> 나갔지.
그럼 원래 첫 붕어는 살려주는 거야.
그게 아니야. 나의 긍정의 힘 때문에 그래.
그래 그래. 뭐든지 자기가 다 맞아.
혼자만 자꾸 낚아서 미안한 남편, 제대로 된 붕어 한 마리 낚지 못한 아내를 위해 기꺼이 포인트를 양보합니다.
올! 차!
그렇지. 잘해. 오오오오.
으아차, 뺏기면 안 된다.
한 손으로 딱 버텨. 너무 고기가 클 때는.
안 커. <laughs> 아! 어찌됐건.
토종이다.
아, 오늘은 나의 사이즈는 다들. <laughs> 아휴, 네. 아, 자, 야, 이렇게라도 진짜 한 마리 손맛을 또 봅니다. 아, 오늘 정말 처량한 신세가 되는 것 같았는데 이렇게라도 손맛을 보고 다행입니다. 아이고, 고맙다. 체면치레 해줘서.
축하해.
어렵게 낚은 진짜 붕어입니다. 아침 조황을 저는 진하게 못 봤지만 그래도 자리를 옮겨서 이렇게 한 마리의 붕어를 볼 수 있었습니다. <laughs>
축하 축하 축하. <laughs>
손맛은 봤어도 씨알이 아쉬웠던 그때!
그렇지. 오.
으아!
<laughs> 자기야 여기를 잡아. 여기 대를 여기를 잡으라고. 위에를 대를 위에를.
가만 있어봐.
그렇지.
손을 못 놓겠어. 으, 야! 어디가 걸린 거냐, 근데 이상하다.
입이 아니야. 입이 아니야.
오, 에이.
토종인데? 오, 씨알 좋다.
힘주느라고 소리도 못 냈어.
드디어 낚았구나.
드디어 낚았습니다. 아, 진짜. 아, 어렵게 어렵게 정말 오늘 손맛을 보고 있습니다.
35는 되겠는데?